할렐루야. 김광덕 목사의 10년 전 저녁 편지 2012년 3월 10일 청교도 운동 두 번째 시간, 가톨릭의 사제 양성과 개신교의 목사의 양산 첫 번째 시간입니다. 1. 오늘의 성구. 악인은 그렇지 않음이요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 1편 4절로 6절. 2. 저녁 편지. 교회 지도자, 목사와 장로는 아무나 세워서는 아니 됩니다. 모 교단 신문 논설위원회 칼럼입니다. 고문 기술자 이근안의 목사 안수 취소 등 최근 한국 목사의 자질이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다. 33개 직업군에 대한 시사저널의 신뢰도 조사 2009년 7월 27일에서 가톨릭의 신부가 11위, 승려는 18위, 목사는 28위였다. 실천신학대학원 대학교의 2009년 1월의 설문조사를 보면 한국교회 시급한 문제로 목회자의 자질 부족이 42.3%, 신학생 과다 배출이 16.5%라고 하였다. 사회적 공신력 약화와 교회의 양극화, 무인 목사의 급증 등 여러 이유로 개신교회의 성장이 둔화되는 가운데 지난 2월 1일 불교 미래사회연구소는 한국 개신교회의 절반 정도의 교세를 가진 가톨릭교회가 30년 후에는 교세가 개신교회를 역전시킬 것이라고 전망하였다. 돌이켜보면 중세 가톨릭교회 중앙통제식 교구 제도의 단점이 극대화되어 종교개혁을 통해 개신교의 자율적 개교회주의와 개교파주의가 생겼지만 600년이 지난 지금 이제는 구조적 약점으로 드러나기 시작했다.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 자꾸만 국가조찬기도회 당시 대표 기도하시는 장로님이신 국회의원의 모습이 아른거립니다. 눈 감는 모습으로 기도문을 읽는 것이 아니라 고개를 들어 회중을 바라보면서 반복되는 모습을 보면서 웃어넘기기에도 그렇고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유명한 장로님이신데 대표 기도를 정견 발표하는 것처럼 하는 그 모습이 말입니다. 이제 10년 세월이 지난 2022년 오늘이 3월 10일입니다. 천주교회와 동방정교회, 러시아 정교회 등은 개신교의 뿌리이며 나무입니다. 그래서 천주교에서는 베드로 사도를 처음 교황으로 인정하죠. 개신교회는 그러나 수많은 교파가 있습니다. 우리 개신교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천주교회를 이단시하며 비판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들은 천주교를 이단시하고 비판하기 먼저 한국교회 내 모습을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2000년 동안 계속되어 온 천주교회나 동방정교회의 아름다운 믿음의 전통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의 기둥의 하나가 전통을 존중히 여기는 것이죠. 우리는 그들의 좋은 전통을 참고하고 그리고 성경적으로 믿음의 역사에 있어서 좀 어긋난 것들은 우리들이 그 천주교회나 동방정교회를 위해 기도해주고 오늘 내 모습을 보는 것이죠. 우리 개신교회 역시 교파가 얼마나 많이 난립되었어요? 우리나라만 해도 장로교회가 270개가 넘는다는 그런 소문이 수년 전부터 있었어요. 신학교가 얼마나 많아요? 아마 300개, 400개가 될 거예요. 너무나 세월이 지나면서 추하고 더러워졌어요. 부패하게 됐어요. 그래서 한국교회가 개혁되어야 한다. 새로워져야 한다. 그런데 나는 어떠한가? 전부가 너는 개혁되고 내가 부족하고 너는, 그러나 우리의 모습, 나의 모습은 어떠한가? 제가 올겨울에 보니까, 지난 겨울에 보니까 흐르는 물에는 얼지를 않아요. 우리 기도나 흐르는 물이 조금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얼지를 않아요. 그리고 흐르는 물은 부패하지 않아요. 녹조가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계속 오늘 우리들은 한국교회가 흐르는 물이 되어요. 깨끗한 물이 되어요. 예수의 보혈, 예수의 피, 예수의 사랑, 예수의 거룩, 예수의 능력, 예수의 그 삶, 그것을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해요. 한국교회가 배워야 해요. 철저하게 회개해요. 내 교회가 크게 건물 짓고 사람 많이 모였다고 그게 바른 교회가 아니에요. 예수님 당시에 2000년 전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사두개인들이 섬기던 예루살렘 교회는 어마어마한 교회였어요. 숫자도 어마어마했어요. 그러나 그 교회는 우리 주님이 오셔서 어떻게 했어요? 제일 먼저 하신 일이 성전을 채찍으로 만들어 가지고 전부 장사꾼이 되었구나. 청소시켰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각오해요. 진정한 교회가 어디 있는가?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예요. 예? 몸과 혼과 영이 있는데 인간의 영 안에 우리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은 예수의 영, 생명 주시는 영으로는 성령님이 계시는 거예요. 이제 우리 주님이 계시는 집이에요. 거실이에요. 거처예요. 그런데 추하고 더럽고 짐승 같은 것들이 우글우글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내가 교회다. 내가 성전이다. 내가 주님을 모시고 있는 거처이다. 성막이다. 우리는 생각하면서 내가, 내가, 내가 아니라 바로 나머지 손가락은 나를 가르치잖아요. 그래서 내가, 내가, 내가. 오늘도 친구들 모임에 갔었는데 대통령 선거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죠. 에? 이번 대통령 선거에도 얼마나 상대방의 허물과 뭐 죄와 뭐 그 부족한 것들이 많이 노출됐어요. 그날 그걸 보면서 나는 어떠한가. 에? 우리가 얼마 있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가서 심판받고 상급받아야 하는데, 에? 그때 주님 앞에 가서 과연 잘했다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것인가. 이게 가장 중요해요. 누가 대통령 되고 누가 대통령이 안 되고 아니에요. 우리나라요. 누가 대통령이 되든 안 되든 망하는 나라가 아니에요. 지금까지 역사를 보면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어요. 한 사람 한 사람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고 예배당이고 교회고 성전이고 성막이고 거룩한 주님의 몸을 모시고 있는 우리 왕 같은 제사장들이에요. 할렐루야. 우리가 이 땅에서 대통령이 되고 장관이 되고 국회의원이 되고 재벌이 되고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잠시 잠깐 하면 사라질 나그네 길의 인생길이에요. 에? 그들이 아무리 잘 되고 못 되고 간에 세월이 지나면 살아 생전에도 어려운 일이 있고 후에 막심한 일이 있어요. 대통령들 지금까지 이승만 대통령부터 쭉 하니 20대 대통령이 되었는데 지난날 대통령들의 말로가 어떠한가, 역사의 심판과 국민들이 바라보는 그런 잣대는 어떠한가를 생각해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어여시 이기는 자로서, 거룩한 자로서, 사랑의 사람으로서, 빛 되신 자로서 우리는 예수님 닮은 마음을 가지고 날마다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그렇죠? 오늘 우리들이 좀 더 거룩해지고 좀 더 사랑해지고 좀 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될 때 그것이 하나님 앞에나 세상에서나 영광스럽고 덕스럽고 영광이 되는 것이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종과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은 절대 정죄하거나 비난하거나 비판하지 말고 내 자신을 보면서 우리는 항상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예배와 날마다 회개로 또 우리가 신앙생활 해야겠어요. 찬송가 267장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통일찬송은 201장입니다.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험하고 위험하여도 많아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의 보좌에 천사들 둘러서서 우리 구주를 높이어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예언자들과 왕들도 반열대로 황금길 따라 나와 찬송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우리 모두 다 그 반열 뒤따르며 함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또 이종의 삶을 지켜주시고 가정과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아버지여 사역을 지켜주시고 또 이 밤에 주님께서 지난 10년 동안 지켜주신 은혜를 감사하면서 감격하면서 회개하면서 또 새로운 결단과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이 밤도 10년 전에 저녁 편지를 묵상하고 전해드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한국교회를 여기까지 축복해 주셨는데 지금은 너나 할 것 없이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신학자들이나 지도자들이나 모든 종교인들이 모든 세상 사람들이 한국교회는 이대로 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한국교회를 볼 때에 아버지여 회초리로 성전을 청소했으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회개를 외치셨던 우리 주님께서 오늘 한국교회를 바라보면 무엇라고 하시겠습니까? 오늘 천주교회나 동방정교회의 아름다운 신앙의 전통을 배우면서 좋은 것은 배우고 믿음 안에서 떠난 것은 우리가 버리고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개혁하고 새로워지는 이제 한국교회 되어지게 하시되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모신 성전인 것을 기억하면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의 부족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늘 기도에 힘쓰게 하시고 늘 말씀을 묵상하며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사시사철 열매를 맺고 푸르름을 유지하면서 살아계신 우리 주님을 보여줄 수 있는 진정한 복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특별히 이 종과 함께 하시는 사랑하는 종들에게 은혜를 주시어서 이 종에게 주신 은혜를 저들에게 7배나 허락해 주시어서 김광덕 목사의 메시지 듣고 함께 기도했더니 이렇게 새로운 사람, 변화된 사람, 아버지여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살았다고 내가 나를 봐도 놀랄 만큼 변했다고 간증할 수 있고 가족 식구들이 간증할 수 있고 아버지여 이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도 주님 날간에 품어주시고 아버지여 새롭게 뽑혀진 대통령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에게 명석함을 허락해 주시고 지혜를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귀한 아버지여 대통령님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또 낙심한 분들 또 어려움 당하는 분들 낙심하지 않고 내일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새롭게 한국교회 우리나라 아버지여 5200만 민족이 대동단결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세계 선진국이 되어서 하나님 잘 믿더니 대한민국은 이렇게 축복을 받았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나라 이민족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특별히 한국교회를 리더하시고 섬기시는 대형교회 목사님들, 지도급에 있는 목사님들이 경거망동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완전히 영적으로 거듭나고 새로워져서 아버지 한국교회를 새롭게 개혁하는데 다시 한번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밤도 주님 날개 품어주시고 어서속히 평화통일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코로나19도 완전히 아버지여 아버지여 물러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하는 역사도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